전투를 시작하세요.
까비고.
아니, 씨발.
두세 발씩 갈기면 되겠다. 아우, 야.
아, 뭐지?
어? 어, 칼전, 칼전? 느낌이가 없는 새. 너 웃어? 웃어? 네온 어딨어? 얘는 네온 아니고. 아, 갈기면 안 되는데. 상대가 이게 실수를 할 때를 노려서 그때까지 총알 한두 발씩 쏘면서 무빙 치다가 실수할 때 그때 헤드를 딱 노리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안 돼.
아, 나는,
하나, 이, 이게, 이게 또 약간 론돈의 점막은 이런 게 아쉬워. 막 이런 샷이 안 맞는 거. 약간 막 갈겼는데 스프레이가 막, 어, 이런 샷. 딱 잡고 딱, 딱,
와, 아니, 씨.
어, 잘 맞네? 어, 쉣. 야, 요루, 사람이냐? 요루야, 사람이니? 사람이겠지? 와,
와,
너무 아쉬운데, 뭔가? Please, please. Nice.
아하하. 진짜 뭐, 좋은 조준점 없나?
쳤다! 안 보이나, 이거? 좋았고, 여기까진 not bad였다.
착각이 아니야, 경쟁.
나만 이, 어, 나만 약간 요 연두가 잘 안 맞나, 이게? 응.
아니, 뭐야? 자취 왜 했어? 누가 했어?
사, 방금 사타격이었는데?
아, 그래?
현우가 조준점을 찾고 있을 때쯤 나는 다치를 했지. 나 잘했지.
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건 다치해야 돼. 사타격은 진짜.
허, 아니 클립 잘 나왔는데 아, 끊었다 가야 돼. 아, 근데 요즘에 바, 어, 뭐야, 바로 들어가진다. 나이스. 발로란트 부계정 바로 들어가지는데? 나 계정이 세 개잖아. 근데 세 개 중에 한 개밖에 골드야. 이 한 개밖에 골드가 없어. 골드인 계정이. 뭐 좀 아쉬워. 계정은 세 개야. 실력은 골드인데? 브론즈 계정 한 개에 실버 계정 한 개야. 뭔가 아쉽단 말이야. 오케이, 정, 이게 정지 안 먹었다.
모스.
초대받아주세요. 초대받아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거, 거, 거싱, 거싱. 거싱 하나 좋아요. 나나나나나나. 마이크를 나중에 한 개 살까? 마이크 음질이 좋아야 되잖아. 근데 이 헤드셋은 비싸긴 비싼데 사운드 플레이 존나 잘 되거든? 이것까진 좋아. 게임은 잘 돼. 근데 뭔가 아쉬워. 이게 뭐야? K, K, A, S T? 어.
아휴,
그러면은 내가 어, Z 해도 되나?
이런 건 뺏어야지.
뭐 해줄까?
빠이라는데? 아, 또 다치야? 뺏었다고?
아, 자, 바이 했다고?
미음 이응했어.
누군진 모르겠는데 해볼 만한 것 같은데 나는?
저 A 사이트 캠 세팅 하겠습니다.
어휴,
뭐라고요?
A 사이트 캠하고 세팅하겠습니다.
기꺼이 이렇게 말하시는데 뭐 대답 정도는 해드려야지.
미드 통해서 벤트 쪽으로 가간 다음에 월 돌게요.
아, 예.
근데 피스톨이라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그런가?
피스톨 라운드는 같이 하는 게 좋은데.
그런가?
왜 다 목소리가 좋은 거지?
뒤에서 오는 거 제가 잡을게요.
같이 해요, 이번 라운드.
개빡치네.
아니요, 이번 라운드 같이 해요. 오세요.
아,
아니, 님 말만 할 거면 하지 마셈. <laughs>
오케이. 어, 뚫렸나?
딸피 딸피.
어, 헷갈렸, 헷갈렸어.
B 사이트 소리?
어?
오셈.
어, 여기 연막 안 해도 되는데. 아!
어? 아니, 뭐야?
어, 뭐야.
이걸 어떻게 맞췄대? 헤드 한 대에 몸통 한 대를 때렸네?
상대 브리치 데드락 듀오네.
뭐지? 시간 안 된다.
됐네.
와, 야.
오, 나이스.
어우, 딸 뻔했다. 아, 근데 good이다. 나이스인데?
아, 아, A 가셈, A 가셈, A 사람.
와, 이걸 산 호구 새끼가 있었어?
와, 나보고 호구래.
아니야, 안 좋았잖아.
이설 이설.
나이스.
<laughs>
좋아.
아니, 아, 씨발, 이게 왜? 아니, 나 죽은데 밴달 있어.
먹었어.
알에스 들었어, 레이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 위치 다 알려줬.
해보면
아, 이 새끼. 아니, 알에스를, 아, 나 알에스 뺏긴, 그치, 뺏긴 건 잘못이 아니야. 와, 까비. 와, 와.
아, 이거.
아니, 이걸.
Z 먼저. 내 위치 들킬 필요 없어, 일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aiting하네. 못 이기기만 해라. 요!
아니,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래, 자꾸. 아, 시끄럽게. 아이고야. 어이구.
내 땅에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 까비.
아비. 엔티, 엔티. 아, 아쉬운 거죠, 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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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스펙터. 아.
아, 너무 애매한. 아이, 참. 아니, 줄 거면 좀 빨리, 빨리 주던가 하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Thank the Lord I didn't fall for it. Inside of me wants to change the earth. Build my kingdom, watch it bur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urse. Teachers told me I never learn.
허리
I won't be the last, but you won't be the first. Hit while I'm kneeling, do your worst.
연막
야!
야, 야, 이거.
아카니!
이거야.
이도 부캐제. 이도 부캐제.
아, 뭐야. 와. 아, 이거잖아. 와.
어, 샷 보고 이건 아니다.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근데 골드야, 골, 골드 본계가.
공개가 골드야? 나 올라오는 거 죽여, 올라오는 거.
아이고.
걔, 걔, 걔도 죽여.
여기로 빼자. 여기로 빼는 게 나을 듯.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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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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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봐줘요.
레이나 씨, 레이나 씨.
레이나는 쭉 돌고 개코 제트는
걔 혼자 A 볼 수 있으니까 레이나 잘 봐줘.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 last, last 여기 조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개코씨 이제 내려가서 합류해줘.
헤븐.
아니, 좀.
어, 야, 죽는다, 그러다.
해야 싸려 돼.
어, 그냥 밀어도 될 듯 개코님?
여기 스파이크다.
제트랑 대치 중이라.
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조심해. 왼쪽, 조- 오른쪽 조심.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아, 얘 stair 쪽으로 왔네.
나이스, 하니. 와, 하니.
없어.
아, 갑자기 폼 너무 올랐는데?
Nice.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베드롱 mid.
이제,
지지.
수비팀 승리.
수고했어.
어이, 수고 수고.
바이바이.
아이, 근데 좋았다? 좋았는데? 좋았다.